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오늘은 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. 국수, 국수, 국수. 잘할 것 같아. 저희는 지금 김치국수랑 부추국수 시켰어요. 그리고 이거 참치주먹밥. 맛있겠죠? 음, 요거가 김치국수. 이거는 국수. 천 원밖에 안 해.
음.
어때?
난 미용했을 때는 안 쏘더라고. 근데 미용이 없어지니까 정말 잘하더라고.
맛있어. 맛있어? 우후. 운이 좋았군.
솔직히 나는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잖아. 그런 게 좀 느껴져서 좋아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보이나?
준비됐나요?
아, 진짜 맛있다.
자, 국자로 저어주세요.
네.
근데 수제비가 너무 맛있어. 안 먹을 수가 없어.
맞아.
물로 만든 안에 물 같은 거, 같은 거.
아, 그래서 맛있다. 언제 먹으면 되나요?
수제비가 국물 위로 동동 떨 때 드시면 됩니다. 수제비가 떠올랐다. 바로 그 타이밍이야.
왜 그래?
맛있겠지? 이거 많이 먹어. 나 수제 많이 먹어.
감사합니다. 부담스러우신가 봐요. 되게 일상입니다. 이렇게 두 사람을 따라서 제가 뒤따라가는 게 약간 일상이에요. 피자집도 완전 귀여워. 여기 간판도 지금 요거 하나야? 진짜 귀엽네. 아, 뭐야, 귀여워. 그 우리 동네에 있는 둘리랑 비슷한 친구네? 안녕. 여기 앞에가 진짜 귀여워. 여기는 맨날 이렇게 바뀌나 봐. 홍보하는 그런 데인가? 수인은 진짜 재밌어요. 꼭 보세요. 밤에 오니까 좋네. 처음 왔어. 나 성수동 오랜만에 왔네. 예쁘긴 예쁘다. 이거를 밤새도록 틀어놓는다고? 이사님.
안녕하세요.
그냥 이렇게 걸어 올라가게 됩니다. 삼 층이니까. 사 층이면 또 몰라. Yes. 짠. 오늘 촬영 세 시간이면 요 정도 준비해요. 뛰어와? 아니, 못 뛰어와. 힘들어서. 촬영 왔지요.
비가 온다고 했는데 해가 나네요. 이 커피숍 되게 좋아요. 텐더리 카페. 연남동 오시면 한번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뭐냐면 혼자 말하는 거야.
유튜버. 이제 안녕해줘. 밥 먹으러 갑니다. 촬영 끝.
어.
피스.
일로 가야 할까? 왜냐면 김밥집은
저희 김밥 먹으러 갈 거예요.
아침 일어나 볼까? 가방 줄래?
뭐라고요?
참치찌개, 참치찌개. 이거 꼭 드셔야 됩니다. 이게 예술이에요. 밥도둑.
양이 진짜 많아.
너무 많아요.
맛있겠다.
이건 밥도둑. 밥 두 공기.
내가 다 먹은 것 같았는데.
이거 봐요.
나 근데 자기야 엄청 많이 안 먹어. 잘 많이 먹어. 잘 먹었어. 잘했어.
음, 좀 잘 먹었다. 박수.
내가 막 엄청 안 먹어.
안녕. 안녕. 여기 떡 맛있어요.
인절미랑?
여기 인절미 맛있어, 지금.
응. 하나 또 뭐 살까? 두 개는 사고 가야 돼.
근데 우리도 하나 애들 하나 줘야지 않을까?
그래, 그래.
인절미 두 개 사자. 애들 인절미 잘 먹더라 그때.
인절미 맛있더라.
그러면 인절미 두 개.
응. 그리고 형은 뭐 이런 거? 뭐 몰라. 내가 좋아하는 거 너무 이런 거 사줄까?
언니 이런 건 안 좋아하지? 이거 할까?
한번 사볼까? 응.
이렇게 두 가지.
이거 하나 서비스. 이거 맛있는데 왜 이걸 안 사가?
이거 송편이죠?
이것도 사가지.
저희 그때 송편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, 사장님.
사가지 마요. 육천 원.
아,
하지. 곱창이 저야 이뻐요. 응?
설명해줘.
곱창이 이렇게 제 키가 백육십인데 저는 이렇게 긴 걸 좋아합니다. 댕강하면 멋스럽지 않아. 신이 났다.
진짜 예뻐.
예쁘긴 예쁘네.
가방
가방 색깔이 미쳤다. <laughs> 저 사람 좀 보세요. 아주 그냥 신났어, 신났어.
그지.
끝나지 않는 미팅. 카고 팬츠 지겹네요.
오늘 오프.
가자요.
집 오프입니다.
가자요. 예뻐져서 만나.
음, 아, 보내줘야겠다, 이거 바로.